안녕하십니까, 동해아찌입니다. 오늘은 저희들 쪽파 심은 곳에 나와 가지고 추비를 좀 주려고 합니다. 이 쪽파는 김장할 때 사용하려고 이렇게 쪽파를 심어 놨는데 지금 쪽파 상태가 굉장히 잘 났습니다. 성장 상태도 쫙 고르고 뭐 안 나온 곳이 없듯이 이렇게 쫙 고르게 잘 나왔는데, 어, 전에 일 차 추비를 한번 줬습니다. 일 차 추비를 줬더니만 이, 이 쪽파 어, 병도 없고 색깔들이 아주 굉장히 진하고, 어, 끝에 이 누, 누름병 같은 것도 없죠. 요런 시기에 또 이 차 추비를 한번 더 주게 되면은 이 쪽파 성장이 굉장히 좋아집니다. 이제 일 차 추비는 이게 성장을 많이 하라고 요소비를 줬는데 이 차 추비부터는 이 질소, 인산, 가리, 고토가 이래서 골고루 섞여 있는 복합비를 주면 좋습니다. 이 복합비를 주게 되면은 이 쪽파들이 영양분이 골고루 있어 가지고 굉장히 성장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도움이 되고, 이게 또 이 쪽파 그 추비 주는 거는 배추나 무는 옆을, 옆에 주거나 아니면 뭐 이 헛골에 뿌리거나 이러는데 쪽파는 그럴 수가 없죠. 그래서 요 상태에서 그냥 뿌려주면 됩니다. 이 저희들도 이 복합비료를 사용하는데 여기 이제 복합비료입니다. 여기, 여기 복합비료인데 이 복합비료 주는 방식은 저희들은 보시다시피 비닐멀칭 했죠. 비닐멀칭을 해가지고 땅속에 다 흠에, 스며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비닐멀칭 위에다가 주게 되면은 이 그 비료가 녹아서 이제 땅, 이 들어가겠죠. 그래서 어, 꼭 그 비가 오기 전에 이럴 때 주면 좋은데 저희 다행히 내일 아침에 이 저희들 지역에 이제 비 소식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뿌려 주, 놓게 되면은 이 녹아서 아마 스며들어 가지고 어, 쪽파들이 영양분을 잘 흡수해 갈 겁니다. 그리고 또 이 만약에 비가 오지 않는다 이러면은 그 추비를 준 다음에 물을 조금 뿌려주면 되겠죠. 그래서 쪽파에 추비 주는 방법은 그냥 이렇게 슬슬 뿌려만 주면 됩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위, 윗부분에다 이렇게 뿌려주면은 이게 이제 녹아서 흡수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뿌려주면 되는데 이 쪽파나 모든 작물들이 이렇게 색깔이 아주 진녹색이 돼야지만 얘들이 영양분에 이상 없이 이렇게 잘 크는 거거든요. 그래서 근데 여기 약간 뭐 옅은 녹색이라든가 아니면 약간 누런빛을 비친다 이러면은 영양분이 굉장히 부족한 겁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게 이 영양분이 부족하다고 해서 뭐 유박이나 거름 같은 거 주는데 이 작물들이 영양분을 흡수를 하는 게, 아, 유기질을 흡수를 하는 게 아닙니다. 아, 그 유기질이 땅 살포를 하게 되면 땅속에 있는 여러 가지 벌레나 세균이나 뭐 이런 것들이 그걸 무기질로 만들죠. 다 썩히, 즉 썩혀가지고 무기질로 만듭니다. 마, 만들면은 그 무기질의 작물들이 흡수를 하는 겁니다. 아, 그래서 이 작물들이 크는데 요 추비 같은 경우는 이 유기질이 아니고 이 녹, 녹게 되면은 무기질이 되는 겁니다. 무기질이 되기 때문에 비료, 비료가 주게 되면은 어, 바로바로 효과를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 텃밭이나 주말농장을 가꾸시는 분들도 밭을 만들 때는 유기질, 즉 퇴비나 유박 같은 게 필요하지만서도 여기 성장하는 과정에서는 요 비료가 빨리 효과를 발-, 발휘합니다. 요것만 노-, 비료는 녹기만 하면 바로 무기질이 돼가지고 바로 작물에 흡수할 수 있죠. 그래서 비료가 효과가 빨라가지고 어떤 분들은 이 땅 만들기보다는 작물들 올라왔을 때 그 비료를 갖다 키우시는 분들이 있는데, 또 비료를 또 너무 많이 주게 되면은 땅이 산성화가 되죠. 산성화돼가 좋지 않아 가지고 이 땅 만들기도 열심히 하셔야 합니다. 하셔야 하는데 지금은 작물이 이래 있기 때문에 퇴비 같은 걸 주는 것보다는 이 비료를 주는 게 작물에 더 빨리 그런, 음, 효과를 발휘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쪽파를 재배하시다 보면 쪽파 끝에 이렇게 노래지는 게 있습니다. 어, 저희들은 아직 그런 현상이 안 보이는데, 쪽파 끝이 노래지는 것은 그 잎마름병이 아니고 칼슘, 칼슘 부족입니다. 그래서 그런 거 같은 경우는 붕소와 칼슘이 혼합된 영양제를 갖다가 좀 옆면 시비를 좀 해주시면은 그런 것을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더 크다가 영양분이 좀 부족하다 싶으면은 그런 처방을 해주시면은 쪽파가 아주, 어, 튼실한 그런 쪽파를 이제 이 재배할 수 있고 또 수확할 수 있을 겁니다. 오늘은, 어, 동해아찌가 쪽파 추비 주면서 여러 가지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